자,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 건데,
먹으라고 말 안 했는데.
먹어도 될까요?
네, 드세요.
<laughs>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끝까지 잘 먹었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근데 너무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지금 영상 너무 재밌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아마도요. 자, 그래서 다음 코너는
어? 나랑 통했어 방금.
나 지금 진행했잖아. 다음 코너는 우리가 간식 타임을 하면서 남자한테 궁금한 질문이나 그리고 저희가 질문할 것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질문 저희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먹을 건데 네, 질문 얘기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이 친구가 있습니다.
네.
네?
남자 손님 중에서 대시하는
대시한 사람이 있는지.
많아요.
아, 진짜요?
진짜 많아요.
손님들도 많고 막 직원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는 건지.
내가 갑자기 머리 말리고 있는데 뒤돌아서 근데 선생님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이러거나 이런 유형 하나랑 쪽지 같은 거를 제가
오.
음.
슬쩍 주고 간다거나 미용 인스타 있으니까 인스타 DM으로.
아.
아, 우와.
아.
그럼 그거를 주방에 거주를 하시는 거예요?
남친구 있어요 요즘.
아, 이렇게.
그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사람이 있나요, 혹시?
있죠.
어떤 거 하나만.
궁금합니다.
머리를 다 하고 나가서 음료수를 주시더라고요. 근데 주면서 여기 밑에 쪽지가 있었던 거야.
네네.
나 몰랐는데 난 이렇게 잡으려고 했더니 이렇게 잡으시래요. 그래서 잡았는데 밑에 쪽지가 있더라고요.
와.
예. 안타깝지 또.
아니, 쪽지 때문에?
<laughs> 아니, 그때 남친구가 있었으니까.
고작 그것 때문에?
본인 스타일.
<laughs> 내 스타일.
아, 이것도 이 친구 질문인데.
그리고 너무, 너무 글로 가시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앞으로 와서서 이렇게 해주세요.
붙을까? 이렇게 붙을까?
아니, 이 앞쪽으로.
<laughs> 이렇게 앞으로?
네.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알았어, 됐어요?
됐어.
됐어.
다음번에 질문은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제가 혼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아, 마음이 풀렸어. <laughs>
자, 확실히 왼쪽이 미인이시네요.
아, 예.
그만해요. 그만 자리 옮겨요.
오른쪽 거는 안 되나?
그만.
이 친구가 또 이렇게 질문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샴푸를 받을 때 기분이 좋은데 해주는 사람 마음은 어떤지.
진짜 궁금해서.
아, 귀찮아, 귀찮아. <laughs> 귀찮아, 귀찮아. 했지.
근데 혹시 미용사들 이렇게 사람이다 보니 감겨주는 사람이 내 스타일일 수도 있고.
있죠.
그럴 때는 뭐 느낌이 좀 어떤지.
정성스럽죠. 마사지가 마사지. <laughs> 뭔 소리예요? <laughs> 이거 시원하세요? <laughs>
<laughs> 나 들은 적이 없어. <laughs> 하고 저희는 질문은 여기까지.
네,
선생님께서 진짜 남자들한테 많이 궁금한 게 있다고 했는데,
그죠, 그죠. 컬러 렌즈 낀 사람 어때요?
아.
딱 만났는데 컬러 렌즈만 껴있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기가 꾸밀 때 옷이나 어떤 뭐 액세서리를 꾸미는데 눈까지를 신경을 썼으면 아 진짜 꾸미는 걸 좋아하시고 단순히
꾸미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단순히 그거 생각하면.
저는 컬러렌즈를 낀 분을 보면 조금 무서워요.
응. 왜요?
일단 사람 눈에서 못 보던 색깔이잖아요. 저는 눈을 보고 얘기하니까 살짝 무서운?
근데 해요 근데.
눈을 통해서 이제 마음을 읽는데 그거 못 하는구나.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
그리고 아플 것 같아, 사실. 제 여자친구 만약에 낀다 그러면 아, 굳이 한 1년에 몇 번만 꼈으면 좋겠다.
싫대요. 오빠 나 맨날 맨날 낄 거야.
아, 피곤하네. <laughs> 이 각막이 손상이 많이 되잖아요.
네.
그런 걸 걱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끼고 싶으면 끼라고 할 텐데 똑바로는 잘 못 쳐다본다 이거예요.
네.
맞아요.
별 크게 감흥은 없네.
진짜 감흥 없어요.
그쵸. 그리고 근데 잘 때는 뺐으면 좋겠어.
잘 땐 빼고 자죠. <laughs> 아니 이게 혼연일체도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했는데 눈만 이렇게 붕 하면은 좀.
이게 그렇게 중요한 질문이었나요?
나 그것도 궁금했어. 카톡을 하잖아요? 여자가 너무 칼답을 해. 매력도가 떨어지지 않아요?
뭔가 애매하게 불편하더라 나는. 내가 바로바로 해주고 싶은데 나는 일하고 있는데 못 해주는데 아 조금 그래도 좀 뛰게 했으면 좋겠다라 미안하기도 하고.
일하고 있고 못 해주는데. 아니 유튜브를 많이 보잖아요. 그럼 카톡을 보냈을 때 답장을 몇 분 안에 하는 것이 좋은가라는 이런 사소한 것까지도 사람들이 이제 피드백을 해주시니까 그런 게 그렇게 남자한테
응, 응. 아,
아.
중요하나.
중요하나?
이거 냉정하게 말해서 중요하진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솔직히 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진짜 솔직히. 오히려 여자가 더 중요하지 않나요?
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나도 내가 빨리빨리 못 해주는데. 근데 그건 있죠. 열심히 일하고 와서 딱 봤는데 핸드폰에 톡이 없어.
없어.
이 새끼 한 시간이 됐는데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없어.
그럼 궁금한 게 방금 1시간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1시간에 한 번은 꼭 해줘야 된다라는 느낌?
아, 뭐 바쁘면은 2시간에 한 번이고 3시간에 한 번이고 상관이 없는데 보내줘야는 된다라는 거죠.
어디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 이동했는지 뭐 이런 거는.
그죠, 그죠.
근데 그거 좀 힘들어. 어디 간다 뭐 해준다 계속 받잖아.
네.
그럼 나중엔 내가 너무 보고서를 받는 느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응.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왜 그걸 보고서처럼 이렇게 받아들이는지.
나는 그 하루 속에서 우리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데 남자친구가 출근했어.
아.
점심 먹었어? 나 점심 먹었어. 나 저녁 먹었어.
아,
퇴근했어. 애들 만났어. 집에 지금 들어가고 있어. 이러면은 내가 사령관인가 뭐. <laughs> 왜 이렇게 나한테 보고를 하냐?
아. 오, 진짜 이거는 뭔가 괜찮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아, 좋아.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어떻게 보내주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죠. 이런 걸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이걸 한 몇 년 동안 계속
보시는 분들도 이거 되게 공감하실 것 같아요. 저희도 어디 갔어, 뭐 어디 뭐 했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진짜 일상 속에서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거는 그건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들어봤어요. 이런 문제 트러블이 있었지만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어 이 얘기를 못 들었어요.
나 지금 뭐 서울역에 왔어. 근데 자기는 뭐 하고 있어? 여기 사람 되게 많다. 뭐 하나 봐. 이렇게 좀 이렇게 풀어가야 되는데 너무 띡띡 서울역이야.
아, 오, 아, 아,
이제 기차 탔어. 이제 내렸어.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내가 바라는 게 아니죠.
아, 아.
그죠, 그죠. 근데 이거 진짜 공감하실 것 같아요.
나는 약간 디테일하게.
약간 서울역에 왔는데 너무 이뻐서 나중에 너랑 오고 싶다 뭐 이런 것처럼.
그러면은 보면서 서울역에 갔어.
가는 곳마다 미용실에 왔는데 너무 이뻐서 너랑 같이 머리 하러 오고 싶어.
<laughs> 너가 보고 싶었어.
그러면은 이러면 또 화나겠지.
근데 진짜 보고보다는 일상적인 대화가
맞아, 맞아.
예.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저부터가 뭔가 뜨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 맞아.
엄마 그래요? 나 그것도 궁금했어. 여자친구랑 허리를 이렇게 감싸 안았는데 애가 생각했던 여자의 허리가 아니라 뭔가 물컹해. 응.
아, 그러니까 살집이 있다.
예.
근데 그거 되게 신경 쓰이죠.
그래서 막 이렇게 되지.
근데 남자들 다 귀여워요, 근데.
그러니까 약간 이건 것 같아요. 그게 귀엽다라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애초에 이게 딱 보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몸매겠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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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근데 이거는 모르는 거죠. 벗기기 전까지 모르는 게 분명히 팔다리는 통통한데 허리는 얇으신 분들이 있을 거고, 다 달라요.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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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여자가 다 똑같은 체형이 아니잖아요.
설득당한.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그랬을 때 뭔가 당황스럽지도 않고 그냥 뭐 괜찮은데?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남자친구들 뱃살을 왜 만지냐 이런 댓글도 많이 하시는 건데 저부터가도 귀여워서.
뱃살이 귀여워서 안 뺐으면 좋겠다는 아닌데 굳이 있어도 뭐 그렇게 아씨 흉측한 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외관상 이 친구는 만지면 있을 거 딱 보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
그걸 모르더라도 만졌을 때 별 생각 없는 거야.
내가 그거 신경 쓰.
근데 저는 그거 반대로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게 이런 친구들도 이렇게 이게 살 만지면은 당연히 만져질 거란 말이에요. 전 남자도 똑같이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만 뜨끔할 게 아니라 남자도 만약에 하면 뜨끔을 해야 되는데 남자는 뜨끔 안 하는 거죠.
아니 근데 귀여워. 귀여워 근데.
남자는 보면
남친구가 뱃살 있으면 귀여워.
난 뜨끔해요. 어이, 많이 잡혔네 오늘.
<laughs>
<laughs> 많이 잡혔네.
이건 사람 성향 차이일 것 같아요.
성향 차이인데 그렇게 막 정이 떨어지거나 이런 건 절대 없다 라는
왠지.
그럼 이제 나도 마지막 질문 해야겠다.
거예요.
내 여자가 선톡을 했어.
그래서
<laughs> 하루 이틀, 3일, 4일 계속 선톡을 해요.
네.
그럼 좀 매력이 떨어지죠.
아 근데 그거 진짜 아닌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자친구가 아니면 썸이에요.
진짜
썸이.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그 썸인 여자애가 먼저 막 보냈어. 그것도 막 일주일 동안 내내 여자애가 먼저 보냈어. 근데 여자 입장에서 큰 결심을 하고 보낸 거잖아요.
오.
그쵸, 그쵸.
자존심을 상하면서까지. 근데 받는 입장에서는 얘가 나 좋아하네, 다 넘어가네, 끝났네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사람도 있어요 분명.
예.
근데 퍼센트로 나누자면 이런 사람이 한 20%에서 30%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선톡을 받아서 아 진짜 이 친구가 날 좋아하구나, 내가 이제 고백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까지는 한 70%? 이런 것 같아요.
이게 남자마다 사바사네.
사바사는 뭐 이렇게 아,
사람 by 사람.
아, 사바사.
사바사. 사바.
요즘 사바사라 쓰는, 나만 쓰는 건가?
아.
저희가 여기 영상 안에서만 살고 있어가지고.
내가 보기엔 딱 이래요. 이 선톡을 해서 그 사람의 매력 지수가 떨어진 게 아니라 어차피 남자는 그 사람이 마음에 들면 선톡을 해주면 너무 고마운 거고, 그게 아니면 톡을 하게 돼 있어요.
그지, 그지.
마음에 있으면 내가.
그럼 다음 뭐 질문할 것도 있어요?
마지막 질문이었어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 다음 거 해볼게요. 그러면
또 있어요? <laughs> 끝난 거 아니에요?
VS 한다 했잖아.
아니 이거 8분 찍는다면 8분도 안 하잖아요.
아 이거 근데
아, 근데 거의 달리 것도 여성 게스트와 함께하는 극적인 VS! 따단!
빠밤.
외모 VS 몸매. 하나, 둘, 셋!
몸매. 얼굴 솔직히 매력만 있으면 좋은 것 같아. 데리고 다닐 수 있을 정도면? 근데 몸매는 제가 말하는 몸매 그거예요.
오.
막 너무 뚱뚱한 거.
어. 어.
왜 같이 자요?
죄 짓는 것 같아서. <laughs> 두근님 정도면 괜찮아요. 이건 뚱뚱한 게 아니지.
음? 음?
그죠.
음?
포잉포잉 한 거죠.
내가 말하는 건 너무나 과도하게 막 의자에 앉았는데 막 배가 이렇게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청바지 사이즈 누가 봐도 막 40 같고 막.
어. 아.
근데 자기가 뚱뚱한 거 알고 있음에도 너무 먹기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그런 게 싫은 거죠.
기억이 없구나. 다음 항목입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 vs 내가 좋아하는 사람. 하나, 둘, 셋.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이유가 있다면?
그냥 여자는 나를 좋아해준 사람이 나은데 지금 제 마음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여자가 행복하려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좋은데.
그럼요. 왜냐면 그런 남자는 변하지 않아. 한결같이 내가 뭘 해도 그냥 예쁘다 좋다 이렇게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언젠간 변해요. 언젠간 나한테 상처 주고 언젠간 내가 울어.
그걸 알면서도 왜 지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했는지.
예, 그러니까. 예.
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보는 봐야죠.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만나.
만나봤다 데이고 이제 나를 좋아하는 사람 만났다가 이제
아, 알겠습니다. 다음 항목입니다. 편안한 연애 vs 설레는 연애.
힘들다 이거. 와, 힘들다.
힘들죠.
<laughs> 갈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네네네.
뭐라고 했죠 질문? <laughs>
하나, 둘, 셋.
편안한 연애.
편안한 연애.
오, 이유가 있다면?
설레는 건 금방 끝납니다. 설레는 건 진짜 얼마 안 가요. 남자가 설렘이 나한테 식었다 그러면 이제 남자들 나한테 이제 마음이 뜨잖아요. 나 또 울잖아.
아.
밤마다.
<laughs> 밤마다 또 울지.
<laughs> 밤마다 이게 왜 나한테 이러면.
떠나가면. 그래, 혹시 예전에도 똑같은 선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설레는 연애를 선택했죠. 많이 데이고 나쁜 남들도 많이 만나보고 하니까 이제 아, 편안한 사람, 편안한 연애가 오래 가는구나라는 거. 그 편안함도 나중에 다시 설렘으로 바뀌더라.
아, 편안했다가도 설렘으로 또 바뀐다?
아니요, 편안하다가 이제 아, 이 연애 그만하고 설레는 연애 하고 싶다.
아, 설레는 거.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laughs>
이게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그냥 내 멋대로 그냥 입맛대로 입맛대로 그냥 입맛대로 <laughs> 입맛대로.
그래프가? 아, 그냥 죽을 때쯤에 딱 걸리는 거로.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이래서 연애 컨텐츠가 아직까지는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어려우니까.
맞아요.
답이 없어.
맞습니다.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정해진 게 없어.
맞아, 맞아.
다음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그런 걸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내가 하는 스킨십 vs 당하는 스킨십.
<laughs>
하나, 둘, 셋.
당하고 내가 하고. <laughs>
하나만 알아.
하나만 골라야 된다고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이게 되게 어렵다고 말했는데.
어? 왜 자꾸 그 연륜이 뭐길래? 하나, 둘, 셋.
내가 하는.
당하는 거.
오.
이러니까 남자 여자 되나보다.
아.
<laughs>
<laughs> 야, 이거였네. 이 코너였어. 야, 아까부터는 반응이 안 좋았거든. 요거였어.
나는 얼굴 빼고 나오고 싶어.
<laughs> 이러니까 맞네, 맞네.
너무 부끄러워.
근데 혹시 이유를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자,
살짝?
말하자면 전제 조건이 그거잖아요. 사람마다 모두 다릅니다.
그쵸, 그쵸.
그죠.
저는 일단 남자가 이렇게 나한테 딱 다가오면 <laughs>
아, 박력 있게. 박력 있게.
맞아.
박력 있게.
맞아. 제가 진짜 든든한 남자가 좋다고.
아, 든든한 거야 이거?
그냥 내가
<laughs> 그냥 든든한 거랑 좀 다른 거잖아.
<laughs>
아, 너무 극적이어서 코피가 났어요, 이거. <laughs>
제가 당하는 게 좋아요, 나는.
예.
그렇다고 막 너무 심하게 막 이런 거 뭐, 아니, 머리 진짜.
박력 있게. 근데 머리채요?
<laughs>
잘못 온 것 같아.
나가자.
오늘 나갈 수 있는 게?
아니, 너무 당하는 거는 막 극적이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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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당하면서 막 내가 피해가면 갑자기 허리 확 안는다거나 영화를 보는데 내가 팔짱을 빼면 갑자기 확 끌어안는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아,
그냥 가볍게 박력 있는 남자.
박력, 박력.
아.
다음 항목입니다. 부드러운 스킨십 vs 격정적인 스킨십. 자, 이거를 매일 한다 생각해봐요.
근데 아까 질문 때문에 답이 난 보여 조금.
응.
저도 보이긴 한데, 하나, 둘, 셋.
이미 난 말한 것 같아. 부드러운 거.
응?
맨날 하는 거라면서요. 맨날 나한테 벽에 밀어붙이고 맨날 손 이렇게 잡아당기고 막 맨날 허리 끌어안고 이러면 난 피곤하지.
그 횟수로 따지자면, 예.
예? 부드러운 거 3, 나머지 7.
부드러운 게 3.
7? 그럼 격정적인 게 더 많은 거 아니야? 이상한 거 같아.
아, 이거는 아니, 이건 달라.
이게 연애 토크가 어려운 게 아니라,
이렇게 말하자. 그러면 낮에는 부드러운 게 좋아요. 네, 밤에는 야수가 좋다는 거지.
아. 아.
이게 그러면
알겠다.
저
저
낮저
밤이
밤이.
밤이 이런 느낌이군요.
그죠. 밤에도 부드러우면은
아, 실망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약간 뭔가 좀 덜 당기는 느낌?
난 빨리 좀 이렇게 진도 좀 빨리 나갔으면 좋겠는데 막 너무 부드러워, 너무 느긋해 막 혼자서 그러면은 아, 뭐 그렇지.
아.
나 여기서 찍고 싶어.
<laughs> 왜 왼쪽만 보이는 거야 자꾸.
표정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이것도 찍고 싶고 진짜. 자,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였고 너무 재밌었어요. 뭐 누나로서도 진짜 친근했고 저희보다 그래도 성숙한 게 있으니까 저희가 많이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궁금한 것들도 좀 있었는데 그것도 해결됐고, 여자로서 얘기해 줄 수 있는 것도 얘기를 해주셨고.
맞아요. 맞아요. 카메라에서 안 담았지만 저희를 많이 배려해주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카메라 앞에서 너무 재밌게 해줘가지고 그것도 저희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아니면 뭐.
원장님한테 그럼 한번 해보는 거.
원장님 사랑해요.
월급 올려달라고 안 하세요?
아, 우리 원장님 충분히 많이 주세요.
와, 원장님 뿜뿜.
원장님 짱! 끝.
즐거웠어요.